캠리 XLE 기본형이고요. 화이트에 이렇게 화이트 시트입니다. 뭐 브라운 시트, 블랙 시트, 화이트 시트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, 이 화이트 시트를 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. 화이트 시트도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, 그리고 이건 XLE 기본형 좀 모델 위주라서 옵션 같은 경우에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스티어링 열선 안에 들어가 있고요. 휴대폰 무선 충전, 그리고 카메라 화질도 굉장히 또 좋아졌고, 그리고 adaptive cruise 들어가 있고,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프리미엄에 들어가 있고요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이 paddle shift, head-up display, 이제 룸미러 카메라, 이 열 열선 시트, 이 열 recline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프리미엄을 더 많이 찾으세요. 이제 XLE 기본형으로 하시는 게 바로 좋고, 이제 조금 이 현재 있는 재고를 딱 어, 재고가 다 판매가 되게 되면은 그 이십오 년식이지만, 같은 이십오 년식이지만 금액이 조금 올라가서 판매가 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재고 있는 거를 좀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 캠리, 이 저희 차 같은 경우에도 바로 출고되고, 도어 쪽 armrest, 센터 콘솔 쪽 armrest 높이도 똑같고 간격도 똑같고 세차 냄새도 안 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토요타의 만족도가 높, 무의식적이지만 만족도가 높은 부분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열 공간도 여유롭고 이 열에도 이렇게 송풍구, C타입 충전구 들어가 있고, 선루프는 이렇게 앞에만 들어가 있습니다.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만 뭐 전방 안개등, 뭐 전방 카메라, 뭐 around view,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프리미엄 옵션이 훨씬 더 좋아요. 오히려 크라운보다 캠리의 프리미엄 모델이 훨씬 더 옵션이 좋습니다. 이 화이트 시트 보면 볼수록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고 고급스럽기 때문에 흰색 시트를 아무래도 좀 많이 찾으신 것 같아요. 오히려 브라운 시트보다 이 흰색 시트가 굉장히 또 예쁜 것 같습니다.